200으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자, G96을 쓸 때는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최고 회전수를 꼭 정해주셔야 돼요. 이거 안 정해주시면은 X가 0으로 갈수록 회전이 무한대에 가깝게 회전합니다. 그럼 스핀들 베려버리고 기계도 망가지니까 최대 회전수, 이거는 기계 최대 회전수가 다 있거든요. 스핀들 최대 회전수에 한 80% 정도로 설정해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척이 크면 클수록 한 80% 말고 70% 정도로 해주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G96, S200, 여기 값 200으로 하기로 했죠? 이 값을 그대로 적어주시면은 어떻게 되냐면, 자, 현재 속도가 S200의 속도입니다. X를 내리면 점점 빨라지고요. X를 올리면은 점점 느려져요. 그리고 저희가 아까 외경을 100mm라고 잡는다고 했죠? 그럼 X를 100으로 잡아볼게요. 자, X가 100일 때 회전이 640이 나와요. 그럼 계산법을 통해서 이게 맞는지 한번 봐볼게요. 계산기 앞으로 왔고요. 자, 우선은 원주율을 먼저 구해볼게요. 네, 원주율이 아니고요. 원의 둘레를 구해볼 거예요. 원의 둘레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3.14 곱하기 원의 둘레를 구하는 공식입니다. 그 다음 지름 100mm, 그러면 314라는 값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아까 주속을 200으로 하기로 했죠? 200, 여기다 공을 3개 붙여주시면 됩니다. 000 나누기 아까 몇이었죠? 314. 그러면 636이라는 값이 나오게 돼요. 다시 기계로 가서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기계에서 보면 640이 나오고요. 얼추 비슷한 값이 나오죠? 왜 이 정도 차이가 나올까요? 저는 아까 파이를 3.14로 계산했는데 원래 3.14 뭐 몇몇몇몇몇몇 끝까지 이어지니까 그 값이 이 정도 한 4rpm 정도, 3rpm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얼추 이건 맞다고 가정을 하고요. 계산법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G97 때는 언제 사용해야 될까요? G97은